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분갈이 요 아이들이에요. <laughs> 요 아이들은 제가 미리 뽑아놨고요. 혹시 몰라서 조금 균제를 쳐 놓았어요. 뭐 문제가 있었던 아이들은 아니고요. 요 아이들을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요 아이가 좀 뽑아놓은 지가 돼가지고 조금 쪼글쪼글한데 얼른 분갈이 해가지고 네, 예쁘게 보겠습니다. 아, 요 아이는 이제 캔디분에 심을 거예요. 캔디분 제가 쓰던 화분인데요. 씻어서 놓았고요. 요 아이를 심어 주겠습니다. 캔디분 예쁘죠? <laughs> 처음에 캔디분 보고 정말 뿅 갔더랬죠. 음. 우리 세대라면 뭐 캔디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다 좋아하시죠, 캔디? 지금도 좋죠. 예전에 정말 엄마가 막, 어? 엄마하고 막 싸웠잖아요. 엄마는 못 보게 하고 일하러 가야 된다, 나는 이거 봐야 된다 해가지고 <laughs> 엄청 싸웠던 기억이 납니다. 추억의 만화 캔디입니다. 캔디. 음, 예뻐요. 요즘은 캔디가 조금 다양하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화분 자체가. 그래서 좋아요. 음, 이렇게 가격도 올랐고, 음, 다양하게 디자인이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음, 심어줄 거예요. 음. 예쁘죠? 색상은 예뻐요. 이름은 모르지만. 콩콩콩콩콩콩 콩콩. <laughs> 음. 저희가 한 가지 네, 고민이 있습니다. 심각한 건 아니고요. 아, 우리 여름이가 츄르를 안 먹어요. 츄르를 안 먹기 시작한 지가 좀 되긴 됐어요. 조금씩 조금씩 먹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잘 안 먹더라고요. 그게 중성화 수술을 하고 나서 조금씩 안 먹기 시작했거든요. 냄새만 킁킁 맡다가 뭐 한참 있다 먹는다든가 또 다른 츄르를 사다 주면 또 그건 먹는다든가 해서 먹다 안 먹다 먹다 안 먹다를 반복했는데 요즘은 아, 츄르를 어, 간식통에 달아주면 뒷걸음질 치고 땅을 파는 신용을 해요. 사료, 사료하고 물은 먹거든요, 여름이가. 자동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건지 아니면 네, 간식이 그 츄르가 맛이 없는 건지 <laughs> 모르겠지만 음, 안 먹고 있어요. 근데 한참 있다가 그 제 생각으로는 그 냄새가 빠진 후에 먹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냥 바로 이렇게 츄르를 짜주면 냄새를 맡고 뒷걸음질을 치거든요. 근데 또 집에 가보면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냄새가 빠진 후에 먹는 게 아닌가 네, 그 사료 사면서 이제 여쭤보죠. 안 먹는다 그러면 입맛이 바뀌었다고, 어, 입맛이 바뀌어서 그럴 수 있다고, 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른 음, 걸로 바꿔봐라 해가지고 많이 바꿔도 봤는데 안 먹더라고요. 잘. 한참 후에 먹어요. 혼자 있을 때. 사료도 이제 혼자 있을 때는 안 먹고 이제 사람이 옆에 있으면 먹더라고요. 그거 참 이상하죠. 우리 여름이가 안 그랬었는데 얘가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도 먹긴 먹으니까 이제 괜찮은데 사람이 있을 때 먹는다는 거, 음, 추류는 잘 안 먹는다는 거, 한참 후에 어, 냄새가 빠졌을 때 먹는 것 같긴 하고 제 느낌에 음, 음, 좀 잘 먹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우리 딸은 또 괜찮다고 하네요. 음, 뭐 다이어트도 되고. 어. 집냥이들은 많이 먹어서 좀 이렇게 살이 좀 찌, 찌잖아요. 그러면 안 좋다고 하는데 우리 여름이는 그 정도는 아니라. 근데 츄르도 하루에 하나씩 주거든요. 그것도 좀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음, 딸내미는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어, 간식 자체를 잘 먹질 않아서 음, 좀 그래요. 이거를 심을까요? 요 아이를 심을까요? 뭐 이게 더 예쁘고 얘도 예뻐요. 이렇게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얘는 좀 같은 좀 짙은 색감이고 얘는 좀 다육이가 좀 밝은 색상이라서 얘가 지금 더 예쁘긴 하거든요. 음, 요래조래 해봐도 이게 더 예쁘네요. <laughs> 얘는 행복이었죠? 행복이. 지난번에 화분 선택을 잘못해갖고, 화분 선택을 잘못한 게 아니라 다육이 선택을 잘못했었죠. 그래서 뽑아놨던 거예요. 뽑아놨던 거 이제 요 휴식분에 심어줍니다. 아우 예쁘다. 이렇게 테두리가, 화분 테두리가 깜장색이면요, 이렇게 조금 어두운 색상보다 밝은 색상의 다육이가 더 잘 어울려요. 더 예쁩니다. 그래서 이것도 심었고요. 아무래도 배수했던 돌로 그냥 복토해줘요.
편하게 편케 편케 네, 다육이 생활하자고요. 멀리서 보니까 얘가 조금 삐뚤었어요. 이쪽으로 뉘었죠. 그래서 이쪽에 마사를 넣어줄게요. 그러면 조금 덜하네요. <laughs> 이렇게 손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두 아이는요, 아예 작은 화분으로 심어줄 거예요. 아, 요즘 대세를 따라야죠. 요즘은 작은 화분이 대세잖아요. <laughs> 작게 심는 게 대세라서 네, 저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런 화분 같은 경우는 배수를 따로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이 흙을 쓰셔도 됩니다. 배수나 뭐 복토나 그런 거 많이 신경 안 쓰고 예, 하셨으면 좋겠어요. 뿌리가 좀 길어요. 얘는 그냥 이대로. 얘는 안젤리나거든요. 안젤리나 진짜 입장이 요만했었어요. <laughs> 근데 반으로 뚫었죠. 뭐 뽑아보니까 깍지도 없었고 다 정상이었거든요. 근데 얼굴을 이만큼 줄였어요. 그래서 작은 화분에 심어봅니다. 조금 이거보다 롱스러운 화분에 심었으면 좋았을 걸. 목대가 자라나가지고 일단은 여기다 심었으니까요. 여기서 자라는 걸 보면서 다시 분갈이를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은 이 화분도 크네요. 이 화분에 맞춰서 자랄 거예요. 이 아이들은 뿌리에다가 제가 살균제를 뿌렸기 때문에 다육경은 따로 안 뿌릴 거예요. 얘는 밭에서 뽑아온 창이거든요. 밭에 있을 때는 굉장히 커 보였는데 <laughs> 며칠 사이에 작아진 것 같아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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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잔, 짠, 짠, 짠. <laughs> 이게 탕탕이를 해주면 좋긴 해요. 근데 큰 화분은 탕탕이 하기 힘드시잖아요. 큰 화분 같은 경우는 그냥 핀셋으로 꾹꾹 눌러주시고, 네, 작은 화분은 네, 탕탕이를 해주세요. 어우, <laughs> 좋아요. 이렇게 얘도 이제 그때 분갈이를 해주려고 뽑아놨었거든요. 분갈이 해주려고 뽑아놨던 아이인데 어쩌다 보니까 어, 어쩌다 보니 이제서 이렇게 해주게 됐고요. 미안하죠. 어, 휴식분에 그 행복이. 요 아이도 밭에서 뽑아온 아이인데 이름을 모르겠고요. 요 두 아이 이렇게 해서 음, 다섯 개를 심어 보았습니다. 음, 키 순서대로 쪼로록 이렇게. <laughs> 휴식분 참 예쁘죠. 어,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휴식분, 락분 도엠도분이 단종이 됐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예운분만 음, 남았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지금 뭐, 뭐 예운분, 도엠도분, 락분 해가지고 투 플러스 원에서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 마지막 화분이 될 거예요. 이제 예운분만 신제품으로 해서 나온다고 하니까 기존에 갖고 있는 요 화분들 예쁘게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뽑아놨던 아이들 분갈이를 해보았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Black, M Z, still screaming out like black.